민주통합당의 지도부 선출대회는 국민의 손으로 직접 제일 야당의 대표를 뽑은 대한민국 정당선거 역사에 길이 남을 기념비적인 투표가 됐습니다. 특히 오십만 명이 참여한 모바일 투표를 통해 민주주의의 새 장을 개척한 엄지혁명은 세계 정치학자들이 모두 주목하고 있습니다. 엄지혁명을 통해 민주통합당 새 지도부로 선출된 철의 여인 한명숙 대표, 시민 정치 참여의 기수 문성근 최고위원, 우리 민주당의 아름다운 최종병기 박영선 의원, 또 경륜의 지도자 박지원 박남매 최고위원, 젊은 정당과 혁신을 주도할 이인영 최고위원, 지역주의 타파의 기수 김부겸 최고위원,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모두에게 존경의 박수를 보냅니다. 민주통합당은 어제 사월 총선 승리와 십이월 민주정부 수립에 장쾌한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두 번의 선거에서 반드시 승리해서 서민과 중산층이 살맛나는 대한민국을 만들 것을 국민 앞에 엄숙하게 약속드립니다.